아기자기한 그래픽과 상반되는 음침하고 기괴한 분위기로 인기를 얻은 게임 리틀 나이트메어. 이 게임이 이 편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시작은 눈이 달린 문에 가까워지면서 화면이 전환됩니다.
오,
박스를 뒤집어 쓴 캐릭터가 이 편의 주인공이고요.
진동 세게 오네.
텔레비전이 주변에 놓여 있습니다. 깨어나자마자 앞으로 나아가는 주인공, 그리고 바닥에 놓여있는 신발 한 짝.
어, 신발이 떨어졌는데?
이 신발 한 짝은 숲에 알 수 없이 걸려있는 시체 더미의 것이었습니다. 무서운 분위기를 뒤로하고 앞으로 나아가려는데 갑자기 통나무가 굴러오는 위험이 닥쳐오고요. 그리고 다리도 끊어져 있습니다.
에.
아, 어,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또 바닥에는 아주 살벌한 덫들이 무수히 많이 깔려 있었습니다.
신발을 먹어라.
이 모든 위험을 피하고 달려간 곳에는 한 집이 있었습니다.
어, 이 집에 왔습니다.
그 집안에 몰래 들어가 지하실로 내려갔는데요.
돌아가는 거 뭐라 그러지?
그곳에는 한 소녀가 오르골을 품에 두고 앉아 있었습니다.
어, 오르골. 꼬마아이가
이 소녀를 홧김에 죽여버리는 건 아니고요.
야, 문 열어.
갇힌 방으로부터 구하기 위해서 문을 부시려고 합니다.
쳐들어간다. <laughs> 야씨.
겁에 질린 소녀를 구하기 위해서 손을 내밀었는데 아니 이년이?
공격할 것 같아.
도망가는 꼬마를 쫓아 방에서 방으로 옮기고 있는데 식탁에서는 알 수 없는 상태로 변해버린 가족이 있네요.
아이씨, 깜짝.
도망친 줄 알았던 소녀는 미리 다른 곳으로 와서 혼자서는 해결하지 못하는 퍼즐을 함께 풀고 이 집에서 탈출하려고 합니다.
어휴, 내 바지 벗겨줘.
그렇게 탈출하기까지 남은 방은 단 하나. 그곳에선 이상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알 수 없는 행동을 하는 사냥꾼 몰래 탈출을 하려고 하지만
멍해.
들켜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미친 자는 총을 계속해서 갈기면서 이 둘을 사냥합니다.
어.
까마귀 때문에 들켜버릴 위험도 있었고요.
와, 이걸 못 본다고? 와, 미친놈.
소녀가 앞으로 갑자기 뛰쳐나가면서 다시 한번 위기가 닥쳐옵니다.
미친. 와, 미친. 어휴. 아유. 고맙다, 야. 올라와, 올라와, 빨리, 빨리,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어. 아.
그렇게 한참을 피해 다니면서 집 안으로 도망쳐 들어갔습니다.
들어가.
더 이상은 도망갈 곳이 없는 아주 작은 곳이었지만 이 한 칸짜리 방 벽에는 총 한 자루가 걸려 있었습니다.
여기 총 주워. 씨발, 우리도, 우리도, 우리도 총 쏠 줄 알아. 쏠 수 있어! <laughs> 쏠 수 있어!
와우. 그렇게 소년과 소녀는 괴한을 죽이고 남은 문을 보트처럼 이용해서 넓디 넓은 곳을 건너가려고 합니다.
물 위에는 또다시 티비가 떠다니고 있고요. 이 둘은 휘어지고 펴지고 있는 건물들이 있는 도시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도착한 도시의 건물 안에는 이렇게 티비에 걸린 굉장히 긴 슈트가 있고요.
그런 사람 하나 있는데 딱 그 구링맨 안에
다른 건물의 바에서도 사람 한 쏙 빠진 듯한 옷들이 널브러져 있고요.
음, 바였던 것 같죠?
심지어 목을 매단 상태의 옷도 있습니다.
딱 옷만 걸려있고 사람이 없어.
수많은 이상한 옷들을 뒤로 하고 문 틈으로 들어가는 소년. 그곳엔 티비가 켜져 있고요. 소년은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며 티비에 손을 천천히 가져다 댑니다.
소? 오.
티비 속에는 처음에 보았던 눈이 달린 문이 있습니다.
브이알?
소년은 문을 열기 위해 천천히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비사지에서 본 듯한. 오.
하지만 소녀가 빠져들어가는 주인공을 구해냅니다. 문 뒤에는 뭐가 있는지 모른 채로요. 그렇게 이 둘은 매듭으로 만들어진 줄을 타고 올라갔습니다.
여기 학교겠죠? 있습니다.
도착한 곳은 학교.
저...
근데 학교치고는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 곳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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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만하세요. 아! <laughs> 씨. 저 웃는 소리 너무 듣기 싫어.
뭐 아무튼 간에 여러가지 트랩들을 피하고 앞으로 나아가는데 아이들이 라커룸에 저를 가두고요.
어, 야,
굉장히 이상하게 생긴 아이들이 소녀를 납치합니다.
어, 뭐야? 얘는 그건데? 살짝 그 초콜릿 그 뭐야? 에그몽 반 먹으면은 안에 빼고 반 까면 저렇게 되잖아요. 저렇게.
소녀는 소녀를 구하기 위해서 갇힌 라커룸에서 나와 땅에 떨어진 망치를 줍고 싸웁니다.
그 안에 거 먼저 먹는다고 반은 까. 들어와!
그렇게 앞으로 나아가는데 그 교실에서는 공부하는 학생들과 가르치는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음, 선생.
뒷방에서 열쇠를 얻기 위해서 서랍 위로 올라가려다가 큰 소리를 내버려가지고 들킬 위기에 처했습니다.
박스 안으로 숨는 거야.
바로 달려오는 선생님.
어, 아까 그, 그, 그 아줌마, 와, 미친, 루피인가요? 와, 이거 살짝 이블 위딘 생각나는데? 와. 저렇게 목 길면 편하게 하겠다.
일단 열쇠를 다시 줍고 여기서부터 빨리 벗어나도록 합시다.
주고바위.
올라간 곳에는 학생이 시골개 마냥 목이 묶여있는 상태로 낙서를 하고 있습니다. 대가샷.
뭐야, 팬 거 아니겠지, 소리가?
그렇게 소녀를 구하기 위해서 앞으로 계속 나아가는데 실수로 또 소리를 내버리고 말았습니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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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정말 존나 무서워. 어, 정말. 아, 이거 그거, 그거 아니야. 그 세키로의 뱀 아니야, 뱀. 그쵸?
잠시 몸을 숨겼다가 다시 지나가야 되는데 또 병 하나가 놓여져 있네요. 어쩔 수 없다.
와, 눈깔 큰 거 봐, 미친.
그렇게 선생이 있던 방으로부터 나와서 도서실로 무사히 도망쳤다고 안심하고 있는 순간 괴물은 저의 존재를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어.
목숨을 건 숨바꼭질을 하게 된 소년.
숨을 데가 없는데? 그, 아, 이제 대충 한번 숨어볼게. 와, 이걸 못 봐?
지친 기색이 역력한 괴물은 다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아줌마 지쳤다.
그렇게 따라 들어간 방에는
와, 애들 머리로 체스를 쳐하고 있어, 미친. 미친 아줌마.
돌고 돌아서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여기 초글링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시야 같이 서가지고.
아, 초글링 뚝배기 깨 부셔! 앞으로 가기 전에 잠시 박스를 벗고 머리를 가면처럼 써서 같은 무리의 초글링처럼 변장을 했습니다.
아, 이걸. 에헤, 재밌다! 헤, 재밌다! 헤, 재밌다! 와, 얘 뭐하냐. 와, 진짜 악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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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순수 악이라는 말이 떠오르는 듯한 끔찍한 단체 현장.
저 소스 뿌리는 거야, 소스 뿌리는 거. 와, 저 막, 와, 잔인하다. 존나, 존나 무섭네. 어째 봐. 이게, 그릇 위에 올라가 있나 봐. 묶였어, 아예 팔다리가.
한 놈은 소년이 지나가는 것을 알기라도 한 건지 위험한 장난인지 진심인지 모를 행동도 하네요. 아, 이 새끼들 뚝배기 한 번 더 깨버려야겠구만. 사각두가 간다. 뭐야 이 새끼는. 헤드샷. 그렇게 많은 초글링들을 무찌르고 도착한 화장실에는 소녀가 걸려 있었습니다.
야! 와, 엉덩이 흔드는 거, 째, 흔들어 째끼는 거 보소. 아, 미안.
그렇게 소녀는 소녀를 한 차례 더 구하고 이 지옥 같은 학교에서 탈출하려고 합니다. 근데 아직 관문 하나가 남아 있어요.
저 진짜 주인공 이름이 뭐였지? 네이선이었나?
그것은 바로 센세이.
아, 씨. 현준마 또 있어.
괴물 몰래 퍼즐을 풀고 몰래 머리 위로 탈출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성급히 먼저 문을 열고 나가려고 하는 소녀.
참아, 참아, 참아. 아, 미친놈아, 벌써부터 하려고 하면 어떡하냐! 아, 무섭잖아, 씨발. 아, 못생겼어. 너무 못생겼어. 너무 못생겼어. 너무 못생겼어. 너무 못생겼어. 와, 와, 미친. 와, 와. 아, 아! 와. 와, 목이 저렇게 길다고? 아니, 가능한 부분이에요? 와. 아, 목 긴 여자 싫어요. <laughs> 아, 저쪽 취향 아니야.
어느새 밖에는 비가 억수로 내리고 있습니다. 비를 피하기 위해서 이 둘은 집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거기엔 일 편의 주인공이 입었던 노란 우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우비를 입는 소녀. 그렇게 일 편의 주인공은 이 편의 소녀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리틀나이트메어 투 일 화 끝.